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 모양은 그 접바둑에서 정말 자주 등장하는 이런 모양인데요. 이 흑이 예, 여기를 예, 꽉 이렇게 이었습니다. 여기를 이제 이었는데 이 상수들이 에이, 저 아저씨, 저 친구가 에, 저 아저씨가 뭘 알겠어? 하면서 손을 빼는 거예요. 뭐 잡아볼 수 있으면 잡아봐라. 예, 딱 이렇게 이제 하면서 이제 손을 뺀 건데, 원래는 이렇게 꽉 이어서 받아줘야 되죠. 이거 손을 뺐는데 이 백을 못 잡으면은 정말, 예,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일단 백의 궁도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 흑이 어떻게, 어떤 식으로 이 백의 공간을 줄여갈, 줄여갈지 이걸 잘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막 이런 식으로 그냥 묵탁, 묵탁대고 들어가는 거 안 됩니다. 백이 틀어막고요. 젖히면은 호구. 예, 이렇게 되면 이게 오궁도와 같아 보이지만 이게 잡히질 않습니다. 붙이면 젖혀가지고 백이 맛보기로 살게 되고요. 이렇게 빠져서 이 여기랑 여기가 이제 맛보기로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모양을 이제 잡으러 가는 게 몇 가지 있는데, 그냥 젖히는 거는 한 집 내서 너무 쉽게 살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바깥쪽에서 이렇게 있는 거, 예, 이거 있는데, 그러면 백이 여기를 둡니다. 젖히면은 이렇게 쌍점으로 둬서 이거는 백이 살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흑이 치중한 다음에 이렇게 있는 멋있는 테크닉을 보여주지만, 이것도 백이 이렇게 뒤에서 단수 쳐버리면은 이 백돌을 잡는 데는 실패해요. 물론 이제 요 석점을 잡을 수는 있는데 인간적으로 이거는 간에 기별도 가지 않습니다. 백이 살게 되죠. 그래서 이 찌르는 거는 속수예요. 속수. 바둑에서 말하는. 그렇다면 이제 붙이는 건 어떨까? 예, 붙이는 거는 속수보다도 더 안 좋은 수입니다. 이거는 정말, 야, 내 진짜 이게 백의 입장, 상수 입장에서는 이것보다 좋은 손님이 없어. 넘어가더라도 단수치고요. 이으면 이렇게 둬서 백이 살게 되는 거죠. 젖히면은 요거 둬서. 자, 그래서 이제 백이, 흑이 이 백돌들을 잡으러 가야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어떻게 잡으러 갈 수 있을까? 자, 이 바둑에서, 예, 사활에서 죽음은 젖힘에 있다. 이런 격언이 있거든요. 바둑은 격언이 중요합니다. 먼저 이렇게 가만히 젖히는 거예요. 물론 흑이 젖힐 때 이렇게 막으시는 분들은 안 계시겠죠. 단수치고 끊어서 이거 백돌들이 그냥 잡히게 됩니다. 아, 이거는 너무 심해요. 이건 이제 너무 심한, 예, 이런 거고, 그래서 흑이 젖히면 이제 백은 뒤로 늘어야 되는데, 이때 흑이 요렇게 하나 젖혀줍니다. 계속해서 틀어 막으면은 이제 잡으러 가는 거죠. 예, 그리고 요렇게 웅크리면은 치중하고요. 막으면 밀고 단수치면 밀어서 이 백돌들이, 백돌들이 전부 다, 전부 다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젖히고 젖히고, 이 바둑의 사활에선 중요한 게 주, 죽음은 젖힘에 있다, 이런 격언인데요. 이 흑한테 이제 이런 거 당한 순간 대책이 없어요. 뭐 이런 식으로 뛰어서 흑돌을 현혹하는 이런 수도 있는데, 이런 걸 딱 제대로 구사할 줄 안다 그러면 최소한 이분은 이제 기원에서 삼 급은 두시는 분들이시거든요. 소위 말해서만 일, 이십 년, 한 십 년, 이십 년 이런 사신 분들이시고요. 예. 이렇게 백이 한 칸을 뛰면은 이때도 침착하게 젖혀가면은 여기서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백이 뭐 이렇게 단수치면 단수치고 이럴 때 붙여서 전부 다 백돌이 잡히게 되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궁도를 넓혀보는 것도 있는데, 그럼 헤딩하고요. 요거 단수치면 붙여서 요것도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오늘 문제 아주 멋진 이런 문제였는데요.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